그러니까 난 잘 무조건 모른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신다는 사람이 많이 있네.
그 위에 한번 보실래요?
예, 예, 아예 여기까지 와서 봐야죠. 예. 아니 뭐 저기 못 올라갈 때는 불가능한 데는 모를까.
여기는 이제 관장실.
아,
관장실인데 여기 좀 귀한 책이 하나 있어요.
예, 그러면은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 관장실이라고 하면은 교수님 방이잖아요.
귀한 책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다음에 만나 뵐 때는 직함을 그 고민 사실 많이 했어요.
여기.
관장님으로 부르는 게 맞는 건지 교수님으로 부르는 게 맞는 건지 이게 참 어려운 얘기거든요.
아, 뭐 괜찮습니다. 아무렇게나 불러도. 예, 아무렇게. 아니야. 아무렇게나 불러도 돼.
어떻게 부르는 게 결례가 안 되는 건지. 여기에 있을 때는 이제 사람들하고 많이 있을 때는 관장님이 맞는데 개별적으로 만날 때는 교수님이 맞는 건지.
괜찮아요?
저거
이게 우리나라 최초의 시집.
아,
아,
최초의 해바라기의 노래.
아, 예, 예,
아, 해바라기.
이게 1억 5천.
예, 아, 그렇습니다. 예.
1억 5천이래. 이게 하나, 한
아, 예.
1억 5천 한 권에
권에. 예. 어마어마하게.
이런 게 비쌀 것 같네. 조선말 쏟아져 이런 거.
예, 예, 뭐, 그런 것보다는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지금.
예. 가격으로 따지면. 아, 그렇습니까.
해바라기.
아, 이거 진짜 저거를 해야죠.
해파리의 노래. 응?
교수님 저기 루브르 박물관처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예? 가져가면 어떡합니까?
레노이가 레노이.
아니, 그걸 모르는 거죠.
응.
그런 말씀 자꾸 하시면 돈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눈이 뒤집히는 거죠. 1억 5천이라고 하면 우리야 뭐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말고.
예. 윤수천 선생이 저 수원에 계시는 아주 우리나라 유명한 아동문학가인데 이분 전집을 내드렸더니 그분이 다 기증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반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예. 아, 제가 아, 저는 진짜 저기 그냥 그 오늘 그 문학의 배부름을 느끼고 있고요.
예,
제가 만약에 그 저는 이런 거는 얼마든지 바라지도 않는데 혹시라도 주변에서 저기 우리 교수님이 이런 수석 쪽에 이렇게 관심이 개인적으로 많으신 것 같으니까 주변에서 누군가 좋은 게 있다 그러면 제가 좀 준다고 하면 받아갖고 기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죠. 예, 예.
저는 뭐 이런 쪽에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오로지 산하고 음악하고 글 쓰는 것만 관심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음. 그 시를 가지고 노래 만드는 작업도 했으면 좋겠어요.
예?
시를 가지고
음, 노래
예, 예, 예.
노래 만드는 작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노래 만드는 작업.
저요?
예,
예, 제 거 다 그냥 작사해도 돼요. 작사는 무료예요. 라이터는 무료고요.
예.
싱어송라이터 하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 그냥 곡을 줘도 됩니다. 돈은 무료고. 다 그 친구들한테 예, 예.
올라가셨어요?
여기서 좀 잡아주세요. 사회에다 기부를 하라고 하면 됩니다. 저는 돈은 필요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한 올라갈 때마다 잡아주고 뒤에서 좀 봐줘야 돼. 항상 같이 올라가지고 같이 올라가지고 같이 올라가지고 같이 올라가지고 봐줘야 돼 이렇게. 안 그러면은 가작이 납니다. 아, 교수님 그거 말씀 잘하셨어요.
예.
지금도 가끔가다 음악하는 애들 저한테 곡 달라고 그러는, 아니 곡이 아니 글 달라고 하는데 가져가라고 했어요. 그 저기 어디야 밴드에서 보고 가져가고 돈은 필요 없다.
음, 음,
작사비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작사비는 필요 없고 만약에 히트가 되면은 제가 음악하는 애들 많이 알걸랑요. 돈이 되면은 그건 사회에다 다 기부해 해라. 나한테는 필요가 없다. 아이 그래도 어쩔 수 없어. 아이 농담이 아니라 나 돈 필요 없고 굶어 죽지 않고 밥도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불우한 사람, 특히 소녀소녀 가정들 그런 친구들 굶는 친구들한테 좀 해줘라.
음,
이게 작사비도 계속 나오고 올라온 이제 저작권 때문에.
음.
그래도 가끔 가다 보면은 쓸만한 글이 있걸랑요. 산에서 막 이제 뭐
뭐 여기 작업실,
박물관이 크네요.
예,
완전 토탈이네, 토탈.
포탈을
토탈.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이렇게 하면은
완전 토탈. 완전 토탈이네.
그림 그리는 사람도 있구나.
와서 그림도 그리고 창작도 하고.
네. 아니 근데 이게 문인들이든 이거 제가 만약에 정말 저거 한 사람 같으면 저 여기 오고 싶을 것 같걸랑요.
어, 그러죠. 많이 와요.
예, 그게 전업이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제가 만약에 길하면 여기 근처에 와서 덕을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예.
저라면은 저는 일이 있어서.
작가들이 들어오는.